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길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찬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우리 첫 번째 기도는 우리 각자의 내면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내면이 말씀으로 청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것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나는 할 수 없어. 우리 모임은 잘 될 수가 없어. 나의 문제들은 해결날 수가 없어. 나는 나쁜 애야. 우리의 내면이 먼저입니다. 사역을 하기 전에 우리 내면에 우리 내면이 말씀으로 청소가 돼야 됩니다. 모든 부정적인 것들, 우리 내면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우리가 깨어 있어서 모두 다 몰아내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내면은 전혀 세상과 틀린 평화의 나라가 돼야 됩니다. 완전히 우리 토양이 바뀌어서 말씀이 말씀이 되는 토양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말씀을 말씀대로 받을 수 있는 밭이 되도록 우리 인생, 오늘까지의 인생 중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 주님의 능력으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하는 그런 부정적인 불신앙의 것들을 말끔히 오늘 이 자리에서 뽑아내리고 쓴뿌리, 잘못된 것 갖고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사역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말씀되는 마음밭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인생 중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버리고 쫓아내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간절함을 담아 부르짖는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지금 떠나가라. 말씀이 말씀되게 하옵소서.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산이 옮겨집니다. 우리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은 절대로 낭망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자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마다 열릴 것이. 모든 염려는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떠나가라. 모든 두려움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내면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우리 비비비에 오는 심령들마다 그 내면의 치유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이곳에 온다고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나는 그들 중에 있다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내 마음을 지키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더 내 마음을 지키라. 우리 비비비에 있는 우리 지체들의 내면에 온갖 잘못된 것들이 떠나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쓴뿌리가 떠나가기를 원, 모든 패배주의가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말씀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챌린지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말씀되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능력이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 나의 능력이 하나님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내면에 우상이 없어야 우리에게 행복이 주어집니다. 우상이 여러분을, 우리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높아져 있는 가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보다 높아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보다 높아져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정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나의 아이들이 그럴 수도 있고, 나의 직장, 나의 생계, 나의 미래, 내가 좋아하는 것, 결혼이 우상일 수도 있고, 동일한 대상이 은혜가 될 수도 있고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외에는 소유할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포기할 때에 죽음의 사람에게는 부활이 임합니다. 우리 인생을 실질적으로 드려야 우리 내면에 행복이 보장되고 주의 은혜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의 저의 행복을 위해서 모험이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고 드린 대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모든 잘못된 것들 주님께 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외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나의 모든 우상들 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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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합니다. 주여 상들 주여 주여. 여러분 계속해서 기다릴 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스스로를 충분히 사랑해 줘야 됩니다. 자기를 충분히 사랑하지 않는 사역자는 건강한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충분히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여도 주님의 사랑과 격려는 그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정죄하지 말고, 여러분을 비난하지 말고, 합리화는 하는 것이 아니지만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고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마귀의 고소와 정죄를 이기시고 하나님 당신의 사랑을 이제 내가 의심치 않겠습니다. 그 사랑 속에서 나의 모든 삶이 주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으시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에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이제 말씀이 말씀되는 그런 마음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분명히 지금 산이 옮겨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걸고 저는 이 말씀을 증거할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을 보면 믿음이 있으면 산이 옮겨진다라는 증거가 저의 삶 속에 보일 것을, 그것만 하고 있다면 저의 소명을 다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말씀되는, 말씀이 존중되는 우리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이 첫 번째 해야 될 기도는 여러분의 지역 모임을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역 모임을 여러분이 살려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지역 대표를 살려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 지역 모임을 살리는 시작은 기도입니다. 기도인데 분명한 확신의 기도입니다. 분명하게 산이 옮겨진다라고 믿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여러분이 속해 있는 지역 대표와 여러분의 속해 있는 이 지역 모임이 살아난 역사가 분명한 확신 속에 주어질 때 바로 이 시간 영적인 전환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자기 지역 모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부산 서면 모임이 일어납니다. 주 예수의 능력으로 영남의 모든 지역 모임이, 여의도의 모든 지역 모임, 비비비아이가 주님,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지역 모임, 백 개의 지역 모임 일어나기를, 산을 옮기는 오늘 바로 이 시간 이 자리에 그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겨자씨만한 믿음이 산을 옮긴다. 우리의 지역 모임이 주의 역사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행복하고 건강한 제자 공동체, 산을 옮기는 제자 공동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고 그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지역 대표들이 아버지 힘을 얻기를 원하고 변화되기를 원하고 주여 사랑의 독자의 역할입니다. 기도를 하면 사역이 더 주의 은혜 속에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새벽 부르짖는 BBB 기도 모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살리는 기도 모임, 가정을 살리는 기도 모임, 직장을 살리는 기도 모임, 교회를 살리고 열방을 살리는 기도 모임, 친밀함이 일어나는 그런 기도 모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역 모임에 기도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외치며 나아갑니다. 주여.
기도를 하면은 잉태, conceive, 꿈이 잉태가 됩니다. 성령님은 꿈과 환상과 비전을 부으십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건강하고 행복하면 아무리 어려운 시대에도 꿈이 잉태됩니다. 마지막 시대는 두려움이 아닌 꿈의 시대입니다. 젊은이도 늙은이도 아이들도 누구나 제한 없이 꿈이 일어납니다. 우리 부산과 영남에 삼천의 직장사역자를 꿈꾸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백 개의 BBB 지역 모임을 주십시오. 응답됩니다. 중국의 열 개 주요 도시에 이만 명, 천 개의 지역 모임을 십 년 안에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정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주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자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 가정의 BBB 가정마다 변화가 일어나기를, BBB 가정마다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BBB 가정마다 있는 그 가정의 아이들마다 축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각 지역 모임의 꿈이 부어집니다. 그런 역사를 위하여, 우리가 이미 가진 꿈을 위하여 주여 외치며 나아갑니다. 주여! 십자가의 보혈, 아이들마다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비비비에 오는 아이들마다, 비비비의 가정마다 제자화되고 산을 옮기는 가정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바로 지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있는 아이들에게 주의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꿈과 환상과 비전, 기도를 말미암은 아버지 잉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꿈을 잉태하게 하옵소서. 바로 지금 꿈이 잉태되게 하옵소서. 바로 지금 꿈과 환상과 비전 속에 두려움을 이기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비비가 사용되게 하시고, 비비가 아버지의 모든 의를 끊게 하시고, 모든 자기의 의를 내어놓게 하시고, 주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이 시대 산을 옮기는 역사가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나아가는 놀라운 환상을 기대합니다. 주여, 연락하여 라카여 라카여 라 주여 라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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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카.
지금 캠퍼스가 캠퍼스가 죽어 있습니다. 한국의 캠퍼스가 모두 다 죽어 있습니다. 선교단체들이 죽어 있습니다. 이곳을 살리는 것은 BBB 지역 모임입니다. BBB 지역 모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교직원, 교수, 학생, 인근의 캠퍼스의 직장인들이 연계된 캠퍼스 인근의 BBB 지역 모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에 그 꿈이 잉태돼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온 열방에 무너진 성벽 캠퍼스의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역사, 캠퍼스의 제자들이 직장 속의 제자로 전환되는 그런 역사가 캠퍼스 인근 BBB 지역 모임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산의 부산대에 BBB 지역 모임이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강대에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담긴 명지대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외치며 나아갑니다. 주여! 성령님 사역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잉태되게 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시도하게 도와주시고, 사람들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꿈이 벨트화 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캠퍼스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있는 외국인 아이들을 돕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죽어져간 한국 아이들을 돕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준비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카소 라카요 라카라가. 우리에게 BBB 지역교회와의 좋은 관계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훌륭하신 사역자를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를 환대하는 교회를 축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역 모임을 허락한 교회마다 하늘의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사랑의 마음과 믿음의 마음으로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대전 모임의 이맹 형제님 위해서 특별한 기도, 그 하나를 통해서 수천 수만의 역사의 시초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김선식 형제님이 BBB 지역 모임, 행복하고 건강한 지역 모임을 개척할 수 있도록 태국의 황미경 자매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아름다운 공동체가 형성될 수 있도록 필리핀의 레이니어 형제 믿음이 회복되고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호주의 김인철, 호주의 김인철 홍영화 자매, 호주의 교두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에게 하늘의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위해서 가나의 유정선 형제가 있습니다. 파송이 되게 되는데 이 가나 속에 아프리카의 교두보가 형성되게 하옵소서. 중국의 김정훈 형제가 또 파송이, 외환은행 김정훈 형제 파송이 됩니다. 이를 위한 특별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간증을 하신 한행철 형제님 동생을 위한 특별한 치유의 기도를 믿음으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전 모임의 외국인 사역이 흥왕이 일어나서 모임 전체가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믿음으로 산을 옮기는 기도로 주여 외치며 나아갑니다. 주여! 높이며 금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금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기획을 맡고 계시는 공세봉 형제님을 위한 특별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의 현재와 미래의 하나님의 역사, 돌파의 역사, 인도하심의 역사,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전체 대표이신 최봉호 형제님, 믿음이 흥왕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 두 분을 위해서 특별한 사랑의 기도, 믿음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여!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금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 우리 비비비에 나왔으나 이런 저런 모양으로 떠나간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사랑하시죠? 네. 여러분, 그들을 향한 사랑을 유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향한 중보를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삼월 이일 선교대회에 여러분 그 양재 온누리교회가 가득 찰 줄로 믿습니까? 사랑의 하모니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까? 산을 옮기는 역사, 우리가 기도했던 것보다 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 믿습니까? 그런 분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계속되는 말씀 사경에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삼월 일일 선교대회에 특별히 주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비티씨 훈련 기억하시면서 제자가 양성되는 놀라운 은혜의 훈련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전폭 훈련이 있습니다. 직장선교 아카데미 가을 지역대표 수련회 장소와 일정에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 기도 제목을 붙들고 우리 주여 외치며 나아갑니다. 주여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의인의 기도, 산을 옮기는 기도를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산이 옮겨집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는 제가 사역에 본점으로 이사를 했는, 이전 부산에서 본점으로 발령이 났는데 비서 역할이 있어가지고 사역에 어려울까봐 중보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비서 업무가 딴 데로 가버렸습니다. 여러분, 산이 옮겨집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을 딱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주여 외치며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여! 라가라가가라가가가가 주여! 준하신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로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당신께 붙들림 바 되어 있습니다. 주님 것이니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고 보살피시고 축복하시고 정결케 하시옵소서. BBB 이천십사 년 새롭고 신선한 일을 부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가 다 맡기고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 BBB 마지막 때 사용받을 수 있도록 합당한 믿음이 있게 하시고, 합당한 사랑이 있게 하시고, 합당한 연합이 있게 하시고, 주의 역사 속에 잠잠히 우리의 의를 모두 내려놓고 잠잠히 잠잠히 순종하는 데까지만 가게 하옵소서. 이천십사 년 계속해서 역사해 주시고 다음 주 새롭고 신선한 돌파의 역사를 이 말씀 사경회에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